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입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입니다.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라. 아멘. 어, 하나님은, 어, 하나님은 어, 구원, 어, 성도들을 또한, 어, 많은 사, 모든 사람들을, 어, 구원하기로, 어, 작정하셨죠. 왜 그러냐? 어, 인간은, 어, 문제가 생겼거든요. 어, 돈이 없는 것도 사실은 문제가 아니고요. 어, 가난한 것도 사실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어, 공부를 좀 잘 못하는 것도 문제가 되지 않은데, 한 가지, 그리고 그 한 가지로 인한, 어, 불신자 여섯 가지 상태 가운데 하나님이 그냥 두지 아니하시고 구원의 길을 열어놓으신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가 잘했다 못했다 이것이 아니라 일방적인 하나님의 은혜인 것이죠. 그게 뭐냐면 창세기 삼 장 일 절 육 절에 인간은 하나님을 떠나서 시작한다라는 것이고요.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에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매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였고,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에 인간은 태어나자마자 영적인 사단에게 붙잡혀서 운명과 사주 팔자 가운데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문제를 인간이 해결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 문제를 인간이 노력과 열심으로 해결할 수 없기에 하나님이신 그분이 방법을 주셨는데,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라고 약속했고, 이사야 칠 장 십사 절에 우리와 임마누엘 하신다라고 말씀하셨고, 출애굽기 삼 장 십팔 절에 그 피 아니고서는 애굽에서 노예된 상태에서 빠져나올 수 없음을 성경에서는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어, 사람들이 여기에 노예가 되어 있고 이 문제 가운데 있다는 것입니다. 이 문제 안에서 여러 가지 노력하면 할수록, 잘 되면 잘 될수록 다른 문제가 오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어, 출애, 창세기 삼 장 십육 절 이십 절에 너네가 있는 곳이 어딘 줄 아니? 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너네가 있는 곳이 안 될 수밖에 없는 곳이야. 그래서 안 된다라고 말하는 것이 맞아 라고 말씀하세요. 우리에게도 동일한 말씀인 것 같습니다. 우리는 안 될 수밖에 없는, 또 안 되어야 되는, 또한 재앙과 저주가 계속해서 와야 될, 그것을 피할 수도 없고 도망칠 수도 없고 그걸 막을 수도 없는 그 문제를 하나님이신 그분이 하나님이신 그분이 사람으로 오셔서 우리의 모든 죄와 재앙과 저주의 문제를 해결하셨다는 것입니다. 그 문제를 해결할 방법이 없기에, 또한 해결할 수 없기에 하나님이신 그분이 사람으로 오셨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에 보니까 그 말씀하신 이가 사람으로 오셨다. 그죠? 그 빛이신 그분이 사람으로 오셨는데 그 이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이 이 아침에 정말 단단히 붙잡고 있어야 될 것이, 내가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을 붙잡고 나아갑니다. 오늘 여러분 이 새벽 아침에 여러분이 반드시 붙잡고 가야 될 것이 예수 그리스도만이 나의 모든 죄와 저주와 사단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나중에 우리가 핑계댈 수 없도록 하나님이 완벽하게 그 구원의 길을 두셨습니다. 우리에게 핑계댈 수 없을 정도로 하나님이신 그분이 사람으로 오셨다니까요. 하나님, 내가 못 들었습니다. 내가 알 수가 없었습니다. 나한테 가르쳐 줄 사람이 없었습니다. 우리에게도 책임이 있지만 하나님은 모든 사람에게 그 핑계댈 수 없을 만큼 완전한 복음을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그 복음이 뭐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시죠. 우리는 그리스도일을 하신 예수를 믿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고백하지만 그리스도일을 하신 예수만이 그 사단의 문제를, 재앙과 저주의 문제를, 운명과 사주의 팔자의 문제를, 하나님 떠난 이 문제를 해결할 그리스도가 되십니다.
여러분, 세상이 많은 것들이 흘러갈수록 귀신 들린 사람들이 막 저쪽 이쪽 저쪽에서 내가 그리스도야 라고 하는 사람들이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누가 그리스도입니까? 그죠? 사단이 이 그리스도를 흐트러 놓으려고 이쪽 저쪽에다가 귀신 들린 사람들을 세워서 어, 내가 그리스도야, 내가 하나님이신 그 아들이야 라고 나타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는, 우리가 알고 있는 그 그리스도는 참 왕이 되시며 참 선지자가 되시며 참 제사장이 되십니다. 그 기름 부음 받은 자 그리스도께서 오늘 여러분의 모든 가문과 여러분의 가정과 여러분에게 있어 그리스도로 나타나시는, 그리스도로 충분해지는, 그리스도로 충분해지는 그런 날 되게 하실 줄을 믿습니다. 이 아침 시간에, 이 새벽 시간에 여러분이 그 그리스도와 함께 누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안에 내가 있으면 있을수록 손해예요. 여러분 안에 그리스도께서 여러분의 만물 앞에 얘기 선포할 때에 만물이 복종케 되어지는, 만물이 그리스도 앞에 어, 무릎 꿇게 되는 그런 권세 있는 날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여러분, 오늘 그 권세의 축복을 누리는, 여러분 오늘 가는 현장마다 그리스도의 그리스도께서 참 왕이요 참 선지자요 참 제사장 되시는 그 일들이 나타나는, 믿음의 일들이 일어나는, 믿음의 역사가 일어나는 그 축복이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많은 앞에서 우리가 오늘 붙잡고 가야 될 것이 여러분 크게 보이는 것들이 붙잡고 간다니까요. 내가 더 커 보이는 것, 내가 의지하는 것, 그것이 우리가 붙잡고 갈 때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오늘 문제를 만났습니까? 문제 말고 그리스도를 붙잡는 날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여러분, 현장에 갑니까? 현장에 나갈 때 그리스도 일을 하신 예수를 붙잡고 가는 축복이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그때 그리스도의 영 성령이 여러분과 함께, 그리스도의 영 성령이 여러분 안에, 여러분 안에서 그리스도의 일을 하시는 그 축복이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오늘 이 은혜와 이 축복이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와 풍성하신 하나님, 우리에게 큰 사랑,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주시고 그리스도를 보내심으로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죄와 사망에서 해방되는, 운명과 사주의 팔자의 문제에서 완전히 끝나는, 조상의 죄로부터 나오는 모든 재앙과 불신자 여섯 가지의 상태에서 끝나는 그 축복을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우리 모든 성도들이 그리스도의 일을 하신 그리스도를 아는 일에 정말 정신전력하는 날 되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현장에 그리스도의 일이 나타나는, 참 왕의 일이 드러나지는, 참 선지자의 일이 드러나지는, 참 제사장의 그 일들이 나타나는 그 시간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감사를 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